서게 돼서 저로서는 영광입니다. 아, 삼 년 전이던가요? 어, 어, 아주 추운 날이었습니다. 겨울에 길거리 강연이 쭉 이어졌을 때 음, 꽁꽁 얼은 입으로 어, 강연을 하던 기억이 나고, 아직도 우리의 투쟁이 끝나지 않아서 다시 길거리 강연을 이어가는군요. 여기 오신 젊은 동지들 존경합니다. 아, 젊은 동지들한테 잘 보이려고 선글라스도 꼈는데 이뻐요? <laughs> 옷도 좀 이쁘게 입고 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아, 저기요. 아, 제가 어, 우리 에, 오랜 투쟁 끝에 동지들에게 조금 웃음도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좀 쉬어가는 코너, 어, 또 길거리 강연에서 김수행 선생님 강연하셨고 오서철 선생님 강연하셨고 아주 명망가들이시고, 저는 좀 명망가가 아니어서 징검다리로 저를 건너뛰고 또 이제 명망가 선생님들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저보다 더 열심히 투쟁하시는 동지들 앞에서 제가 투쟁합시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정말 겸연쩍고, 이 자리에 또 저보다는 전략전술에 빼어나신 이론가도 계십니다. 그분들 앞에서 전략전술 어쩌고 하는 것은 번데기 앞에 주름 잡는 격이 될 것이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 더운 날씨에 쉬어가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아, 그래도 될까 싶어요. 그래도 될까요? 예. 심각한 얘기 안 할 거예요. 제가 노동교육 활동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날라리 선생이라고 요즘 찍혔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심각한 얘기 하지 않아요. 그냥 재미난 옛날 이야기 하면서 시간을 때우고 그러는데요. 자, 오늘은 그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국어학자 어, 책상에 에, 가보니까 책상 위에 좋은 시, 멋진 시를 하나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 시평론가거든요, 그분이. 그 제가 그 시를 읊어도 될까요? 아, 좀 읊어보고 정말 멋져요, 그 시가. 그래서 딱 앞정으로 이렇게 꽂아놨는데요. 제목이 소예요. 소. 아, 머리 나쁜 저도 외우니까 외울 수 있어요. 어. 시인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소. 소의 눈은 맑고 아름답고 슬프다. 그런데 소고기는 맛있다. 어떡하지? 이게 시의 전문이에요. 어, 국어 시평론가가 그게 최고의 시라고 딱 꽂아놨는데요. 누가 썼게요? 초등학교 사 학년생이에요. 왜 시평론가가 최고의 시라고 했을까요? 솔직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꾸밈도 없이, 요즘 말 잘 쓰는 말로 오바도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쓴다는 거죠. 소의 눈은 맑고 아름답고 슬프다. 그런데 소고기는 맛있다. 어떡하지? 음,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사회실천연구소에 있는데 수없이 많은 책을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막걸리 먹고 싶은 걸 안 먹고 샀던 책들, 어, 이런 책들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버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넘쳐나죠. 그래서 빙그레 웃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우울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책을 버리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모두 불태워버리려고 그랬습니다. 어느 땐가 하니 음, 제가 모 대학에서 어, 해고가 되고 대학교 강단에 쓸 수 없을 때 집에서의 압력이 심했어요. 돈 벌어와라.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책을 다 불태워버리고, 아, 제가 이게 구라가 좀 세요. 그래서 이제 구라 좀 피면서 어떻게 돈 좀 벌어볼까 하고 책을 다 태워버리려고 했는데 눈물이 픽 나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태울 수가 없어. 그래서 절충안을 마련합니다. 돈도 벌고 뭔가 공부도 할 수 있는 직장이 없을까? 강단에서는 이제 쫓겨났으니, 예? 뭐가 있겠어요? 퀴즈. 돈도 벌면서 어떻게 책도 좀 읽을 수 있는 게 없을까? 강남의 압구정동에 독서실을 차렸어요. 와, 근데 현대고등학교 맞은편인데 현금이 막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는 어느 때는 막 이게 천만 원씩 집에 갖다 준 때도 있어요. 아, 돈이 벌리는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이게 천만 원쯤을 주머니에 넣고 가다가 기분이 묘해서 내가 난생 천만 원을 넣어본 적이 있나요? 그래서 이제 그날 술을 먹고 차 운전을 했어요. 음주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의식을 잃었어요. 거짓말 같죠. 어, 그 다음에 이거 안 되겠다. 최규진 너 죽겠다. 아, 독서실 잘 나갈 때 그냥 팔았습니다. 팔아서 다시 공부를 시작을 했고 다시 동지들 옆으로 오게 됐습니다. 오늘 책에 대한 얽힌 제 이야기를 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일상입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 청계천 팔가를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산다는 것은 위대한 것이다. 그 일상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저는 최근에 변혁운동사, 사회주의 운동사, 노동운동사를 강의를 하다가 일상생활사를 강의를 하니까 너 맛이 갔구나. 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빙그레 웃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혁명이란, 혁명이란, 우리가 혁명을 갖고 농담하면 안 됩니다. 혁명이란 일상을 견딜 수 없을 때 일어나고 또 혁명이란 그 정권 교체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닙니다. 우리 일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일상과 혁명의 관계는 그런 것이다. 제가 최근에 어저께군요. 어느 어, 노동조합의 강의를 갔는데 난생 처음 일을 겪었습니다. A파와 B파가 싸워서 저를 세워놓고 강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제 강의를 거부한 게 아니라 수련회 장소에서 A파와 B파와 사소한 논쟁이 시작되면서 일정 자체를 거부해버렸습니다. 그 노조를 이렇게 보면서 그리고 그들의 일상을 이렇게 관찰하면서 이제 우리의 운동을 다시 한번 밑에서 훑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상이란 무서운 겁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우리의 나날의 삶을 포획하고 있는 자본주의 룰을 끊어내지 않고서는 그것이 연애관이 됐든, 그렇죠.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하다고 하는 행복관이 됐든 내 주위를 포획하고 있는 자본주의 질서를 그 안에서부터 변혁해내지 않으면 어렵겠다. 그렇다면 우리 삶을 옥죄고 있는 그 일상이 무엇인가, 이거를 봐야 하는데 그 일상이란 이런 겁니다. 나날의 삶인데요. 우리가 정상이라고 느끼는 수많은 것들이 정상의 비정상성을 헤아려 보는 겁니다. 너무너무 정말이지 비정상적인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생활세계의 식민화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내 생활 자체가 자본주의 질서 안에서 식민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은 너무 정상적인 것처럼 이렇게 살고 있지만 그 삶을 다른 시각에서 낯설게 알아보면 정말이지 나라는 놈은 위선적인 놈입니다. 정말이지 위선적인 거죠. 그래서 사회의 변혁, 그렇죠? 우리 주위의 변혁, 정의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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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에 맞서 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일상적인 순간에서 일상적 투쟁을 멈추지 말자. 제 생각입니다. 내 안에 있는 자본주의 찌꺼기들 나 스스로, 나 스스로 차단하려는 노력이 없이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아이디는 씨케이제이알입니다. 제가 최규진이고요. 최규진은 레볼루션이에요. 나 안의 혁명인 거죠. 우리가 얘기하는 부르주아적 행복 그 자체를 거부해야 합니다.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상황주의자인 기드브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부르주아들이 요구하는 행복 자체를 거부합니다. 그 수준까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자기의 삶을 낯설게 바라보는 자기 성찰적 시야를 갖자. 그것이 모든 것은 내 탓이요 하고 내가 찌그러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내 안에서부터 혁명의 불꽃을 다져나가는 작업입니다. 삶을 걸고 운동하기입니다. 저는요, 어, 아주 어, 우리 젊은 청년 동지들 나이 또래 개량주의자로 낙인 찍힌 사람입니다. 수없이 혁명가들이 제 옆을 스쳐갔습니다. 수없이 저를 욕했습니다. 기회주의자라고. 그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자기 삶을 걸고 운동한다라는 것, 그것은 자기 삶을 성찰하는 작업과 같이 진행하자, 이 말씀입니다. 이것은 철학의 문제죠. 인문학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저는 노동자 인문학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건 엔엘적, 엔엘 동지들이 얘기했던, 엔엘이 얘기했던 뭐 사람만이 희망이다 이런 뜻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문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사람 인자를 이렇게 씁니다. 그죠? 사람 인자를 이렇게 쓰는데 나만 생각하고 내 가족만 생각하는 것은 아직 사람이 아닌 거죠. 갸루상입니다. 기대고 살게 돼 있는 것이고, 내가 정규직이라고 하면 비정규직 동지를 함께 생각하는 것, 그것이 사람이죠. 사람답게 산다는 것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인문할 때 문이 뭡니까, 동지들? 문이 문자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무늬를 갖자. 이 자본주의라는 너저분한 체제 속에서 사람의 무늬를 찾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진득하게 고민해야 한다. 트로츠키가 얘기했습니다. 제가 한 이십 년 후면 죽습니다. 당연합니다. 이십 년에 제가 죽을 때 감사합니다 하고 죽을 겁니다. 제가 그래도 팔십까지 살기, 제가 이십 년 후면 육십인가? 어쨌든 지금 <laughs> 오십 대 후반이니까 이십 년에 살면서 죽을 때 아, 감사하죠. 아, 그럴 때 트로츠키가 한 얘기가 있죠. 인생은 아름다워라. 우리 자손으로 하여금 모든 억압과 착취에서 벗어나 인생을 마음껏 즐기게 하라. 저 이십 년 동안 살아서 돈 오억에 제 삶을 팔지 않겠습니다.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규진아 라고 물어볼 때 내가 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이냐 있습니다. 그렇죠. 저 같은 기회주의자들도 붙다, 붙잡아주는 동지들이 옆에 계시는 한 동지들 옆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동지들 때 마음 먹었던 그 심정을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일본 아이들이 번역을 한 게 있습니다. 커뮤니즘을 공산주의라고 번역했습니다. 최악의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번역이 아주 잘못됐습니다. 일본 아이들이 아나키즘을 무정부주의라고 번역했습니다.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우리들이 쓰는 개념의 모든 것은 일본인, 많은 것은 일본 아이들이 번역한 겁니다. 백, 백화점도 예를 들면 department store입니다. 굳이 번역을 하자면 D, 불, 파트, 분류점입니다. 그래서 백화점 같은 거를 보면 일 층 뭐 있고 뭐 이렇게 분류를 이른바 과학적으로 해놓은 거죠. 자, 예를 들면 어, 모든 번역어들이, 개념어들이 일본을 통해서 근대 용어들이 번역된 건데요. 민주라는 단어도 좀 세게 번역한 것 같아요. democracy를 민주라고 일본 아이들이 번역을 했잖아요. 민주니까요. 민이, 민이 주인인 거죠. 민이 주인이다. 그게 뭘까? 민이 누굽니까? 노동자죠. 주인이죠. 노동자가 주인된 사회가 민주입니다. Republic 세게 번역한 겁니다. 일본 애들이. 공화입니다. 함께 공이고요. 화란 뭡니까? 쌀을 벼 화자에다 입구자를 씁니다. 쌀을 입으로 같이 넣는 게 화입니다. 공화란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나눔이 없는 세계입니다. 자, 그럼 민주공화국은 뭐예요? 노동자가 주인 되면서 정규직, 비정규직이 없는 사회가 민주공화국입니다. 다른 데서 여기 박수 한번 쳐주는데 안 쳐줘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언어 자체가 개념이 일본이 번역이 됐는데 잘못 번역한 것도 있고 잘한 번역도 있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잘한 번역이 시간 같아요. 타임입니다. 스페이스를 공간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인간이라고 번역했어요. 우리 인간 없었어요. 인만 있었어요. 세 가지 공통점이 뭐예요, 동지들? 인간 플러스 공간 플러스 시간. 이게 역사거든요. 오늘 주제가 역사와 일상이니까 인간과 공간과 시간이 플러스 된 게 역사라는 점. 근데 왜 번역이 잘 됐다고 말씀을 드리죠? 인간이잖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배려할 수 있는 게 인간이죠. 보기를 들면 지하철에 쩍벌나면 인간이 아닌 거죠. 여성이 싫어하는데 성희롱을 일삼는 놈은 인간이 아닌 거죠. 상대방에 대한 그게 없으니까요. 그렇죠. 공간이 있죠. 그렇죠. 타워 팰리스가 쭉 서 있는데 밑에 판자촌이 있으면 안 되죠. 도시와 농촌의 차이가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죠. 공간의 문제죠. 인간, 공간, 시간이 문제입니다. 제가 시간 때문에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